반갑습니다. 오늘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지난주 관심 종목을 한 가지밖에 공유를 드리지 못해서 현재 시점으로 추가로 볼만한 네 가지 종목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차트를 우리가 선호를 해야 되는지, 물려도 계획적인 물림, 계획적인 버팀을 할 수 있는 위치, 그리고 세 번째로는 현재 시장을 끌고 있는 섹터, 테마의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서 눌림 공략을 하거나 아니면 후발주를 봐야 되는데 그 후발주에 대한 후보 종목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다 단순히 저만의 개인적인 관점이기 때문에 공감을 하셔도 좋고 아니라고 보셔도 좋습니다. 다만 제가 전달 드리고자 하는 바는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싶다, 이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가온칩스를 보고 있는데 오늘 종목도 많고 관점도 많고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저는 지겨움은 싫습니다. 그래서 재료에 대한 깊이 있는 분석은 패스하겠습니다. 가온칩스는 그 삼성 이재용 회장과 그 테슬라 머스크 회장이 이 머슬라 칩을 삼성에서 주관한다, 뭐 그런 부분이 이제 모멘텀이 되어서 현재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린다는 한 게 어떤 차트를 우리가 선호해야 되는지, 물려도 계획적인 물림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를 말씀을 드린다고 했는데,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이렇게 있고 앞전에 거래량 터졌던 때는 이때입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는 거래량의 백지화입니다. 거래량이 백지죠. 백지 상태. 거래량이 없습니다. 단기간에 거래가 이렇게 들어오고 나서는 거래량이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이렇게 반복을 단기간 안에서 이렇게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 사이에서 우상향을 하고 있다면 이 종목은 어디서 이런 부분에서 물리더라도 계획적인 버팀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거래량이 들어오면 이런 종목은 상승을 한다. 가온칩스는 지금 현재 모멘텀도 좋고 여러 가지 상황이 좋기 때문에 내일은 트레이딩이나 아니면 데이 이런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데이 하시는 분들은 내일 scalping이나 아니면 눌림이나 돌파 매매를 할 자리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센스는 최근에 동운아나텍이라는 종목이 급등을 했죠. 몇백 퍼센트 급등을 했는데 그때 재료가 혈당 측정기였습니다. 이 아이센스가 동일하게 부각이 된 게 아마 제 기억으로 연속 혈당 측정기가 중국에 허가가 되었다, 이런 거였던 것 같은데, 보면 거래가 터지고 이제 더 터졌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거래가 이때 100% 이상, 200% 이상이 붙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역시 여기서는 보이시죠? 이제 여기서 조금 줄어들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거래가 더 터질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도 이 어마어마한 거래량, 이미 4천억 이상의 거래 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더 터질 수는 없을 것이고, 여기서 거래를 죽이고 좀 쉬었다 가는데 윗꼬리와 아랫꼬리는 이렇게 달릴지언정 종가상 이 상한가의 종가 정도는 이렇게 유지를 하는 선에서 거래가 준다면 이 종목은 재료가 상당히 좋고, 최근에 의료 AI나 아니면 건강 그런 쪽으로 상당히 지금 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괜찮은 종목이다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폴라리스오피스, 이 종목도 네이버 AI 관련 종목인데 월봉과 주봉 봤을 때 지금 밑에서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이 되었죠. 거래가 터지고 더 터지고 쉬면서 위쪽으로 쉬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힘이 상당히 강하다. 그래서 따라갈 것은 아니고 여기서 좀 큰 폭의 눌림이 온다면, 큰 악재 없이 큰 폭의 눌림이 온다면 좀 매력 있는 자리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성 역시 마찬가지로 거래가 터지고 여기서 더 터지고 줄이면서 전형적인 좋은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저는 이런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 이게 이때 <laughs> 시가가 마이너스 6%, 저가가 마이너스 7%, 갭 하락이 나온 도지 캔들이죠. 전 갭 하락이 나온 도지 캔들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그 전제 조건은 이 단기 평선, 특히 5일선은 가파르기가 가팔라야 되고 기울기가 상당히 가팔라야 되고 21선도 이렇게 올라와야 됩니다. 단기 평선이 위로 이렇게 뻗은 상태에서 딱 한번 떨어지는 그런 갭하락형 도지 캔들은 이게 하루 이틀 이렇게 버텨주면 이 종목은 이렇게 다 메우면서 상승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은 특히나 악재와 함께 떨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악재라 하는 것은 종목 자체의 악재, 뭐 유상증자든지 아니면 대주주 악재라든지 또는 뭐 관리 부실, 뭐 그런 부실 종목이라든지 그런 종목일 때가 악재인데, 이건 종목의 악재가 아니고 투자, 이게 태성이 투자 주의인가요? 투자 경고인가요? 그게 이제 투자 주의든 경고든 그런 쪽에서 그런 성격으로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것은 이게 악재로 떨어졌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7%를 받아 먹는다. 여기서 살짝 하루 이틀 더 쉬면서 거래가 없으면 이 종목은 다시 한번 붙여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선호해야 되는 차트의 예시가 있습니다. 아까 가온칩스를 설명드릴 때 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거래가 연속적으로 단기간 붙어야 됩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대원강업이라는 종목을 보면 거래가 여기서 늘었다 줄었다 늘었다 줄었다 하죠. 그러면서 윗방향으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느 정도 좀 물리더라도 분명히 계획적인 스윙 매매, 버팀을 할 수 있는 자리다. 왜냐하면 거래가 터지면 올라가기 때문이죠. 그래서 대원강업이라는 종목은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다. 왜냐하면 거래가 붙고 거래가 죽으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거래 터지면 이 종목은 더 분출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분봉의 흐름상 이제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때 종가 무렵에 매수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고, 저는 신용으로 매수를 했기 때문에 6, 6 이렇게 계좌에 두 개 찍히는 걸 싫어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매수가 없었고, 그 다음날에 제 매도 원칙이 5분봉상 최대 거래가 터지는 구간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때 5분봉 첫 거래, 많은 거래가 실리면서 앞전에 거래를 능가해주고 여기서 이만큼 거래를 붙여줬기 때문에 이런 거래량이 터질 때 일단 매도를 해주는 게 좋죠. 그래서 이렇게 매도를 했고, 하지만 거래가 없이 상승을 한다는 것은 이 더 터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이제 이 선호하는 차트가 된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칩스앤미디어를 보면 여기서도 거래가 이렇게 부재하다가 여기서는 이제 단기간에 걸쳐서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이렇게 네 번을 하게 되죠. 그러면 이런 차트에서는 이런 데서 물려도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거래가 이렇게 터지면 이 종목은 이제 또 상승을 해줄 가능성이 있다. 이런 관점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반대로 덴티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덴티스가 거래가 터지고 더 터지고 거래를 줄이면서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이 종목은 이제 상한가의 종가를 유지를 해주면 더 좋겠죠. 하루 이탈을 했는데 5일선은 일단 지켜줬으니까 버틸 수 있습니다. 또 이때는 매수를 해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날부터 5일선을 이탈하고 거래 없이 이렇게 줄줄줄 새버린다는 것은 이게 단기간은 수명이 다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반대로 피해야 되는 차트다. 대원강업이나 칩스앤미디어 같이 이렇게 거래가 계속 실리는 게 아니죠. 가온칩스도 마찬가지로 거래가 계속 실린다, 단기간. 덴티스는 거래가 단기간 빠진다. 그러면 이 종목은 지금 봤을 때는 이 돈이 실렸던 시가에서 21선 이 사이에서는 일단 단기 기술적 반등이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선 노려보거나 아니면 매수를 했다면 2차 매수의 관점으로 봐야겠죠. 그 다음에 오늘 세 번째로 말씀드린다고 한 게 한 가지 완성이 된 섹터가 있습니다. 분위기가 완성이 된 테마가 의료 AI 관련, 건강 관련, 건강으로 제가 명칭을 지칭하겠습니다. 펩트론이 상한가를 갖고 딥노이드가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이 의료 AI 관련, 건강 관련은 테마가 확실하게 형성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2030년에 15배인가 17배인가 30년까지 성장한다, 그런 모멘텀이 있었고, 매출액도 뷰노가 지금 15억인가 거기서 180억인가 상승을 한다고, 잘 기억은 안 납니다. 다 외우지는 못하기 때문에. 루닛, JLK 다 마찬가지 좋죠. 이 흐름들이 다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건강, 의료 AI 관련으로는 꼭 봐야 되는데 저는 그 후보로 아이센스를 보고 있습니다. 아이센스는 아까 여기 두 번째에 넣어놓은 종목이고, 동훈아나텍을 제가 매매를 해서 좀 기억이 좋게 남아있기 때문에 같은 혈당 측정기의 재료이기 때문에 이제 월봉상 신고가에서의 이렇게 크게 터지는, 여기서 상한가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어떤 시그널인지 아직은 모릅니다. 프로그램 많이 나갔는데 여기서 프로그램 나감에도 이런 자리를 거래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지켜준다면 이 종목은 이제 또 한 번 더 시작을 하려고 또 상승을 했다라고도 보기 때문에 좀 잘 봐야 되는 종목이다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세 가지, 영상이 너무 길어졌는데 일단 종합을 해보면 가온칩스는 내일 데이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좀 빠지면서 조금 더 있다가 올라갈 수도 있지만 거래량 계속 붙이면서 그래도 한 차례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구간이다. 그 다음에 아이센스는 이제 여기서 바로 매수를 할 구간은 아니고 여기서는 스윙으로 접근을 해볼 만한 구간이다. 이 사이에서는 좋겠죠. 그 다음에 폴라리스오피스 마찬가지로 여기는 너무 높다. 좀 내릴 때. 태성도 지금 여기서 좀 지켜준다면 갭하락형 도지, 여기서 뭐 더 떨어지면 이제 지금은 일단 패스해야겠지만 지켜준다면 이거를 뒤에는 볼만하다. 그 다음에 대원강업, 선호해야 되는 차트의 예시는 대원강업과 마찬가지 이런 차트, 칩셋미디어 이런 거래가 터진 자리, 덴티스 이런 거래가 단기간 상승을 했으면 없으면 조정이 나온다. 그 다음에 현재 의료 AI 건강 쪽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테마를 형성했다. 다음 후발주자를 잘 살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남은 이거래일 동안 선택과 집중 잘 하셔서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